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즐겁게 개학 맞으셨나요? 개학 기념으로 내가 여름방학을 추억하며 제주도 영상 투척합니다. 이곳 정말 낯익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바로바로 제주도 박물관은 살아있다. 예전 간니닌니 조금 더 어릴 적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모처럼 제주 나들이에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는 열화와 같은 간니닌니의 성원에 힘입어 다시 한번 재방문 결정. 착시 그림들이 몇 년 전과 많이 달라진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 설렁설렁 대충 조각하고 있는 작가는 누구? 그것은 바로바로 간니올시다. 닌니는 얼어붙었네요. 이 녀석 귀염둥이. 닌니 신났어요. 토마토통 속에서 연주를 마치고 이번엔 해바라기 밭으로 들어가 숨바꼭질 중입니다. 찾았지롱. 아이고 멋져요. 천정에 보면 이렇게 작품 위에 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곳 제주도 박물관은 살아있다 해서 니블리 여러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사진도 엄청 많이 찍었습니다. 반가웠어요, 니블리 여러분들. 하트 뿅뿅. 어머나, 맨홀이네요, 맨홀. 제법 깊어 보이는데 물론 떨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슬아슬해 보이는 것이 전 무섭습니다. 니니야, 니니야, 어딨어? 에이쿠, 이 녀석. 아, 이곳 예전에도 봤었던 기계 연주. 잠깐 감상하고는 바로 착시 전시물로 고고. 그 표정, 그 표정. 상어 입냄새가 심한 거지요. 설마 닌니 바닷물로 비데를? 농담, 농담. 각도 좀 잘 맞춰보슈. 으이그.
닌니는 발레리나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휙 사라집니다. 아니 이분 큰일 날 뿐일세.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말이죠. 빨리 간니에게 사과하세요. 꼭이요. 아이쿠, 이번엔 연주자 탄생했습니다. 아니 이 익숙한 냄새는 바로바로 간니의 발? 닌니야, 옷으로 바닥 닦고 다니지 말아요. 간니! 여러분, 간니가 단단한 머리로다가 작품을 깼습니다. 웃긴. 고릴라보다 저 아래 계란라면에 눈길 팍팍 가네요. 못 말리는 라면사랑 우후후. 아이쿠, 귀염둥이 병아리 탄생. 우리 닌니 아주 물 만난 곡입니다. 착시 공간을 백 퍼센트도 아닌 이백 퍼센트 활용하면서 즐기는 닌니죠. 물론 간니도요. 화장도 해주고 향수도 뿌려주고. 간니가 닌니 사진을 찍어주는 줄 알았더니만 배경 사진만 잔뜩 찍고 있습니다. 이그 여기는 어우 좀 살짝 무섭 무섭. 닌니가 더 무섭 무섭. 닌니는 요즘 노래만 나오면 어디서든 춤추고 난리가 납니다. 흥부자 닌니. 응? 자세히 보면 간니도 추고 있어요. 웬일이니 간니? 간니도 오랜만에 온 박물관이 재밌나 봅니다. 조심해 닌니. 뿌리 허공으로 막 도망간 닌니 악마시여. 키 좀 더 크고 오시오. 표정은 헐리우드 배우 못지않아요? 간니야, 닌니를 구해줘! 참 터프하게도 구해줍니다. 좀 살살해요. 닌니, 아이고 못 말려요 정말. 이런 인형 있음 음, 너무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무섭 무섭.
어디 가는겨? 왜 뛰어가? 아이고. 부서진 계단을 걸어갑니다. 물론 허공도 막 밟고 가요. 아래를 봐야지 왜 위를 보시오? 아이쿠 눈이야. 여러분도 저랑 같이 한번 보세요. 눈이 빙글빙글. 아이고 어지럽다 어지러워. 여러분도 그렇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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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빙글빙글. 전시장 밖을 나오니 요래요래 귀염귀염한 고양이 인형이 있었습니다. 닌니가 완전히 빠져들어서는 한참을 앞에서 서성서성 거렸었죠. 자자 그만 보고 가자꾸나. 귀염둥이들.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하는 거야? 그런 거야? <laughs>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